자, 오늘은 복소수 두 번째 시간, 복소수의 성질입니다. 우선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제 복소수 연산을 하게 될 텐데, 이 연산이라는 건 이제 뭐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죠. 그걸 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성립하는 성질들이 있어요. 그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좀 바뀌어서 그 순서가 좀 이렇게 뒤집혔는데 예전 강의를 이제 편집한 걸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복소수 연산에 대한 기본 성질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임의의 세 복소수 Z1, Z2, Z3에 대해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한다. 교환법칙이란 건 뭐야? Z1, Z2의 합이나 Z2, Z1의 합이 같다. 즉 위치를 바꿔도 똑같다는 거죠. 곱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뺄셈이나 나눗셈은 안 된다. 이건 실수에서도 그대로 성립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실수도 일종의 복소수거든. 근데 이제 허수도 이런 게 성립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수, 허수 다 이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사실은 실수에서 성립했던 게 복소수에서 성립하지 않으면 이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말하자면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정사각형에서 성립했던 성질 중에 일부는 그 직사각형에서도 이제 여전히 성립하고, 사각형 전체에 대해서 어쨌든 그 기본적으로 성립하는 성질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360도다라는 성질이 있으면 그건 정사각형이나 뭐 평행사변형이나 어떤 거든지 다 공통적으로 성립하는 그런 거죠. 이제 말하자면 교환법칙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겁니다. 실수나 복소수나 허수 뭐 어떤 건지 다 성립하는 그런 보편적인 성질이죠. 결합법칙이라는 건 뭡니까? 세 개가 있을 때 앞에 거 두 개 먼저 하나, 뒤에 거 두 개 먼저 연산 하나 똑같다. 이건 덧셈이나 역시 곱셈에서 성립하죠. 뺄셈, 나눗셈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분배 법칙은 뭐야? 이렇게 Z2, Z3를 더한 거에다가 Z1을 곱한 것은 각각 이렇게 분배해줘서 곱한 것끼리 더한 것과 같다. 자, 결합법칙과 분배법칙의 차이는 뭡니까? 얘는 연산의 종류가 다 똑같은 거 3개. 얘는 뭐야? 덧셈, 곱셈 이렇게 되죠. 이 곱셈과 덧셈이 어떤 순서로 되는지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괄호 안에 있는 게 곱셈이고 바깥에 게 덧셈으로 되어 있으면 이거는 분배가 의미가 없죠. 곱셈이 덧셈보다 연산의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뭐 다 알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굳이 복소수에서 얘기를 새로 할 게 아니라 실수에서 성립했던 걸 복소수 범위까지 확장해도 여전히 성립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특강에서는 이 i의 거듭제곱, 이 거듭제곱의 순환성, 뭐 제목을 붙이자면 이 거듭제곱의 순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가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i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러면은 자, i의 1승은 그냥 i지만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야. 그럼 i의 3승은 뭘까? 이건 얘하고 얘하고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i죠. 그러면 i를 4번 곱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i 제곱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부터 다시 1이 됩니다. 그런 말이죠. i 5승부터는 다시 이건 i 4승 곱하기 i니까 i 4승 어차피 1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그냥 i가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4개 단위로 똑같은 게 계속 반복돼서 돌아갑니다. 이걸 i의 순환성이라 그래요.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1이 되고 i 7승은 i 3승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i가 되고 i 8승 역시 1이 되고 이렇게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 4개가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i 위에 있는 거듭제곱, 이 지수가 4의 배수인 경우는 다 1이고요. 4로 나눠서 1 남는 수죠. 이거 1, 5, 그 다음에 뭡니까? 뭐 9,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13, 뭐 이런 숫자들. 이런 건 다 똑같이 i가 되고 i제곱, i 6승 이런 식으로 4로 나누어서 2 남는 수들이죠. 얘들은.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뭐 i 10승도 있겠죠. 그런 건 다 마이너스 1이 돼요. 그 다음에 4로 나눠서 3이 되는 것은 마이너스 i가 되고, 이게 얘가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럼 이걸 이용하면 i의 거듭 제곱이 굉장히 큰 것이라도 우리가 간단하게 i 4승 기준으로 해서 몇 승이냐, 몇 번 곱해져 있느냐 이걸 따져보면 돼요. i 4승 1이 되면 1은 몇 번 거듭 제곱해도 1이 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이용을 한 거죠. 요 예에 남아있는 요 문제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뭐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되겠죠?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이제 켤레복소수의 성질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건 나름 중요합니다. 두 복소수 Z1, Z2가 있다 했을 때 Z1, Z2의 합을 켤레복소수를 구하면 각각의 켤레복소수의 합과 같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켤레복소수라는 것도 일종의 연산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마이너스를 붙인다 할지 뭐 제곱을 한다 할지 하는 그런 연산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두 개 더해서 켤레복소수 붙이나 각각의 붙이나 똑같다는 것은 이걸 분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재밌는 것은 이거를 합이나 차, 곱, 목, 곱셈 나눗셈, 사칙연산에 대해서 이걸 다 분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죠? 보통 보면 덧셈 뺄셈만 되거나 뭐 그러는데 이 곱셈 나눗셈까지 다 됩니다. 그리고 이 5번은 뭐예요? 마치 마이너스 두 번 붙이면 붙이나 마나인 것처럼 켤레복소수도 두 번 하면은 제자리가 된다 이거예요. 이건 뭐 증명하기가 쉽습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Z1 요거를 A 플러스 BI라고 하고요. Z2 얘를 C 플러스 DI라고 하자. 그러면 Z1 bar는 뭐겠습니까? 이거는 A 마이너스 BI죠. Z2 bar는 뭡니까? 얘는 C 마이너스 DI죠. 자, 이렇게 놓고 이걸 하나씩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1번 같은 경우 Z1 플러스 Z2 이건 어떻게 됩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더하는 거니까 A 플러스 C 그 다음에 B 플러스 D의 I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거에다가 켤레 복소수를 붙인다 하면 걔는 뭐예요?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플러스 D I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Z1 bar 그 다음에 Z2 bar 요거는 뭡니까? 여기 있는 거 각각 따로따로 해주자는 거예요. 얘 더하기 얘 이러거든요. 그럼 얘는 뭐야? A 플러스 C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가지고 B 플러스 D의 I다. 자, 둘이 결과가 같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거나 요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나머지 것들도 그런 식으로 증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5번 같은 경우는 뭐 생각하기가 쉽죠. 왜냐면 Z1 bar는 이건데 거기다 다시 켤레 복소수 붙이면 이게 다시 플러스로 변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바로 Z1이라는 얘기죠. 이 3번이나 4번 같은 경우는 따지기가 조금 계산이 더럽긴 한데 여러분이 한번 해보고 넘어갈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 번 확인해 볼 필요는 없죠. 3번만 한번 여기서는 해볼게요. 자, Z1, Z2 이거의 곱이 어떻게 되냐. 얘는 A 플러스 BI 그 다음에 C 플러스 DI 요거에 말하자면 두 개 곱한 거에 이제 전체의 켤레 복소수니까 요렇게 붙이면 되고요. 얘는 이제 우리가 보면 AC 이거 전개합니다. AC 마이너스 BD 그죠? 플러스 뭐야? BC 플러스 AD의 I 요거에 켤레 복소수가 붙은 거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이건 AC 마이너스 BD에다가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건 Z1 bar 곱하기 Z2 bar 따로따로, 이건 한꺼번에 했고 이건 따로따로였다. 그럼 따로따로인 거를 한번 계산해보자. A-BI 그죠? Z2 bar는 C-DI란 말이야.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다시 전개를 해보면 AC 그 다음에 마이너스 BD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돼? 마이너스 BCI 마이너스 ADI니까 마이너스 묶어서 BC 플러스 ADI 되죠? 자, 어때? 둘이 똑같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곱셈에 대해서도 이 켤레복소수라는 일종의 연산이죠. 얘는 분배가 가능하다. 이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참고적으로 뭐 더 얘기를 해보자 그러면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생각해야 됩니다. 뭐가 있냐면 여기서 말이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복소수에다가 요걸 붙였더니 얘가 변함이 없어. 그럼 이건 무슨 의미냐? 이거는 말이죠. 이건 이런 의미가 됩니다. Z가 실수다. 즉 실수는 말이죠. A 플러스 BI라는 복소수 형태의 수에서 이 뒷부분이 없는 거 아닙니까? 즉 B가 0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요 부호가 마이너스로 변한다 그래도 어차피 A만 우리가 따지는 게 Z니까 뒤에 게 뭐 플러스가 됐든 마이너스가 됐든 의미가 없는 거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같다 그러면 그 Z는 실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어떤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가 원래 복소수 Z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된다 라는 얘기는 뭐를 의미하느냐? 이건 Z가 순허수라는 걸 의미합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A가 0인 거니까 BI 뭐 이런 형태로 표현되는 복소수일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뭐야? 이거 요 형태의 숫자에서 허수부 부호 바꾸면 이거 전체 부호가 바뀐 셈이 되죠. 마이너스 BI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위에 바 붙인 거하고 마이너스랑은 원래는 의미가 다르지만 순허수인 경우에는 요 마이너스 붙인 게 이 저 켤레 복소수가 된다. 요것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건 순허수일 때만 그렇게 되고 이건 실수일 때만 또 그렇게 됩니다. 말하자면 뭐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그러죠. 얘면 이렇게 되고 이것이면 요거인 경우밖에 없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우리가 복소수 연산에서 반드시 알아두고 넘어가야 할 내용인데요. 이것은 이미 앞에서 내가 잠깐 언급을 했죠. 구체적인 숫자들을 가지고 어떤 복소수와 그거의 켤레 복소수의 합과 곱은 실수가 된다. 아까 숫자로 한번 내가 예를 들어줬는데, 그래서 이제 문자를 가지고 일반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이거 좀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예제 5번. 다음을 만족하는 복소수 Z를 구해라. 이렇게 뜬금없이 복소수 Z를 구해라 그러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Z는 A 플러스 BI다 이렇게 실수 허수부로 갈라놓고 이 주어진 조건식을 만족하는 이 AB를 찾으면 됩니다. Z 플러스 Z bar라는 게 있으니까 일단 Z bar라고 하는 건 A 마이너스 BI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Z 플러스 Z bar 두 개를 더하면 이건 2A란 말이에요. 그게 6이래. A가 3인 게 금방 나오죠. Z, Z bar의 곱이다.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거든요. 그죠? 곱해서 계산해 보세요. 그럼 얘는 뭐냐? 얘는 지금 13이라 그랬는데 a가 우리가 3인 걸 아니까 이거 9 플러스 b제곱이 13이다. 그러면 b제곱 4잖아. 그죠? 그래서 b는 뭐예요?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됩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하네요. 따라서 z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A는 일단 3이니까 3 플러스 2i 또는 어떤 것도 가능합니까? 3 마이너스 2i도 가능하다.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z를 a 플러스 bi로 둔다. 그 다음에 자, 요 계산을 그대로 갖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i 곱하기 z, 그 다음에 두 배의 z bar죠? z bar는 a 마이너스 bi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쪽은 마이너스 3i. 자, 전개해서 뭐 ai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죠. 이거는 그 다음에 플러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i 얘까지 넘길까? 플러스 3i equal 0. 자, 이제 복소수 상등만 이용하면 되죠. 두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이때 허수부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실수부는 요 두 개 있고, 실수부 먼저 적을까? 2a 마이너스 b 실수부. 그 다음에 허수부는 어떻게 되니? a 마이너스 2b 플러스 3의 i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요 부분 0 되고 요 부분도 0 돼야 된다. 됐습니까? 그러면 b가 2a라는 것과 그 다음에 a-2b 플러스 3이 0이라는 거를 연립을 해서 풀어야 된다. 그러면 뭐 b 대신에 2a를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b 대신에 2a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a-4니까 마이너스 3a, 그죠? 플러스 3은 0이다. 이렇게 되고 a가 1이라고 하는 게 쉽게 나옵니다. A가 1이면 b는 그거의 2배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ab를 구하면 뭐야? 결국 우리가 구하는 게 a 플러스 bi니까 얘가 얼마가 돼요? 1 플러스 2i가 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되겠죠? 자, 유제 하나 연습해 보시고 나서 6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6번은 복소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특히 허수 단위, 요것이 이제 그 4개 단위로 순환한다. 그래서 그 어떻게 4개, 네 종류가 나오죠? 얘는 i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1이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플러스 1. 그래서 얘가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나 플러스 1이 되고요. 이게 홀수일 때는 i나 마이너스 i가 됩니다. 4개가 계속 이제 윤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4의 배수, n이 4의 배수일 때 이제 1이 되니까 그거를 활용하자 그랬어요. 자, 보통 보면 이제 이게 거듭 제곱의 이 지수가 좀 숫자가 굉장히 큽니다.
그럼 이거를 다 해볼 수는 없고, 자, 1 플러스 i를 말이죠. 자, 1번의 경우에 일단 제곱을 해봅니다. 요 부분만 지금 먼저 따로 해볼게요. 이걸 제곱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없어져요. 2i가 됩니다. 2i. 그럼 그거를 다시 또 제곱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 이걸 이제 4제곱을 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럼 요거의 제곱은 2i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죠. 이거의 제곱이니까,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4가 된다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이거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쭉 나가 볼 수도 있고, 20승이니까 사실은 맞바로 얘를 이용합시다. 1 플러스 i의 제곱에 10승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뭐 요 정도면 계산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2i의 1 플러스 i 제곱인가? 이거의 10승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굳이 쭉 올라가 보지 않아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2의 10승에다가 i의 10승이야. I의 10승이면요, i 8승 1이기 때문에 이건 i 제곱하고 같거든요. 그럼 얘는 뭐냐면 i 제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의 10승이 돼요. 2의 10승이 1024랑 혹시 외우고 있습니까? 잘 나오니까 이거 좀 2의 거듭제곱 몇 개는 좀 외워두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뭐 이거 굳이 여기까지 계산 안 해도 이 정도만 써줘도 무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 놈도 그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i의 제곱이 마이너스 2i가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한다면 1-i의 20승이라고 하는 것은 1-i의 제곱의 10승이다 해가지고 마이너스 2i의 10제곱이다 하면은 뭐야 돼요? 이건 똑같이 마찬가지가 되죠. 이거 마이너스 2의 10승도 역시 결국 2의 10승이니까, 그리고 i의 10승이 마이너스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10승이 됩니다. 위랑 똑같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마이너스 2의 10승 해서 답은 마이너스 2의 11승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예. 의외로 좀 뭐 복잡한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이건 유리화가 아니라 실수화를 한번 해보세요. 사실 실수하면 유리수가 되니까 유리화라고 해도 되는데 1 플러스 i, 1 플러스 i를 분자 분모에 곱해보면 밑에는 뭡니까? 밑에는 2가 되죠. 이거 두 개 곱하면 2입니다. 밑에는 2고 위에는 1 플러스 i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요? 1 플러스 i의 제곱은 여기서 살펴봤지만 2i죠. 그래서 분자가 2i가 되고 분모는 2가 되니까 약분해서 그냥 i입니다. i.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를 그냥 i라고 보면 돼요.
그럼 얘는 뭐겠습니까? 이거의 역수잖아요. 이거 i분의 1입니다. 근데 i분의 1은요, 분자분모에 다시 우리가 i를 곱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1 되고 얘는 i니까 이거 마이너스 i거든. 그래서 i분의 1은 마이너스 i입니다. 그러면 2번에 있는 요식은 뭐가 되는 거야? I의 10승 플러스 마이너스 i의 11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I 10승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i 제곱하고 왔습니다. i 8승까지 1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의 11승 곱하기 i의 11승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일단 이건 마이너스가 되고 i의 11승이라고 하는 것은 i의 3승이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 얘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플러스 i다. 이렇게 됩니다. 요거 헷갈리지 마세요. 2번이었고요. 자, 3번. 얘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이거 이제 분자 20승하고 분모 20승하고 따로따로 계산해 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이제 1-i 같은 경우에 일단 제곱을 해보세요. 1-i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아까 여기서 살펴봤죠? 예, 마이너스 2i입니다. 그러면 20승이니까 이거의 10승이에요. 그렇죠? 이거의 10제곱, 요거의 10제곱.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2의 10승 곱하기 i의 10승인데 i의 8승이 1이기 때문에 이건 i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20승. 아까 구한 결과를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다. 그죠? 요것이 이제 뭐가 돼요? 요것이 분자가 되고요. 분모는 루트 2의 20승이니까 이건 2의 10승이죠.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분모가 되고요. 그럼 요게 이렇게 딱 나눠졌으니까 요거 요거 지워지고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되겠죠? 자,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요거는 뭐 단순 계산입니다. 이거는 익숙하게 해야 되고요. 근데 이게 의외로 시험 문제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실수 없이 계산하는 게 중요합니다. 유제로 연습해 보시고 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제 7번. 역시 복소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문제인데 이건 i의 1승부터 해서 99승까지 이걸 다 더하면 어떻게 되냐 하는 건데, 이게 총 몇 개가 있습니까? 그러면 항이 99개가 있죠. 1부터 99까지 뭐 이걸 세보면. 그러면 이건 4개 4개씩 묶어요. 그러면 뭐야? 앞에 4개를 묶으면 1, 1이 아니고 이제 i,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I 5승부터 다시 또 이게 반복이 된다 그랬어. 똑같은 게.
자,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25개의 그룹이 생기면 이게 총 100개까지 있을 때 i의 100승까지 가면 이거죠. 근데 i의 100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99까지 있으니까 이거 하나 빼야 되겠네요. 그런 말이죠. 이렇게 세로로 하는 것보다 가로로 이제 해보면 여기까지 해서 요게 왜 이렇게 지워지고 저렇게 지워지니까 4개씩 해가지고 얘가 0이 되거든. 그러니까 다 0이 돼. 그래서 여기까지 다 0 되고 끝에 요것만 남는 거죠. 요건 이렇게 지워지고 그냥 얼마입니까? 그리고 이건 마이너스 1만 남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얘는 총 20개인가? 21개죠, 이거. 이게 1서부터 시작해서 20까지고 앞에 1 하나 더 있으니까. 그럼 1은 일단 제껴놓고 얘네만 따로 먼저 계산을 합시다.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가 i분의 1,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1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요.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그룹이 있겠죠. 5덩어리가 있겠지. 총 1에서부터 20까지 있으니까. 그럼 요거 일단 한 줄, 이 4개만 계산해 보면은 얘는 뭐라 그랬어? 이거 마이너스 i라 그랬고 이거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i, i 곱해 보세요. 얘는 플러스 i가 되거든요. 그리고 얘는 플러스 1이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4개 더한 것이 0이 됩니다. 그게 총 5덩어리가 있으니까 5덩이 다 더해봤자 0이고 결국 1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제 답은 1이 됩니다. 자, 쉽죠? 밑에 있는 유제 가지고 연습한 다음에 8번으로 갑니다.